오십팔 년 개띠들, 이곳은 집안의 화목을 만들며 성취를 만들고 건강을 만드는 곳입니다. 어디일까요? 바로 식탁입니다. 한 가족이 모여서 웃으며 이야기하고 소통을 할 수 있는 곳, 이곳이 바로 식탁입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하셔서 이곳에서 자식들에게 삶을 교육을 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온 가족이 모두 모여서 삶을 계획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오십팔 년 개띠들, 우리는 현대의 삶 속에서 너무나 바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두들 자기 일들이 바빠 어쩌면 얼굴을 보기 힘든 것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내 가족의 행복을 원하신다면, 내 아이들이 잘못된 길이 아닌 바른 길을 가기를 원하신다면 반드시 하루에 한 번은 이곳에 모여서 같이 식사를 하시라고 말입니다. 사월을 시작하면서 식탁에 이것이 있다면 나간 돈이 들어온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영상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저는 풍수학을 말하며 공부를 하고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앞서와 같이 교육적인 측면이 아닌 풍수학적인 측면에서 이 식탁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래야 큰 돈이 들어와 재물적으로 편안하고 안락한 삶이 만들어질 것이고, 여러분 꼭 식탁을 이렇게 사용을 하시도록 하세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숟가락과 포크는 뒤집어 두지 마십시오. 오십팔 년 개띠 여러분들, 혹시 식사를 하시면서 숟가락을 엎어두시는 분 계시지는 않으시나요? 이 숟가락은 단지 음식을 먹는 도구일 뿐 아니라 우리 풍수학에서는 건강을 담는 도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우리 조상님들은 살아있는 사람의 숟가락은 절대 엎어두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요즘은 포크를 많이들 사용을 하시지요. 간혹에 보면 이 포크를 바로 두기 불편해서 엎어두신 분들이 계시던데요. 절대 이 숟가락이나 포크를 엎어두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물론 위생학적으로 입에 닿는 부분이 엎어져 있어서 바닥에 닿여서 좋을 이유는 없지만 우리 풍수학적에서도 이는 건강 문제가 생기게 하는 그 행동이라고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일전에 한 티비 프로에서 프랑스의 의사 한 분은 자기 나라에서는 이렇게 포크를 엎어두는 것은 식사가 끝났다라는 것을 알리는 행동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분들 역시 그 나라 역시 우리와 같은 생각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부터는 식사를 하는 도중에 이 숟가락이나 포크를 엎어두는 그런 행동을 절대 하지 마십시오. 식사는 느리더라도 천천히 꼭꼭 씹으면서 하세요. 그래야 여러분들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두 번째, 식탁에 흠이 간 곳이 있다면 고치도록 하세요. 오십팔 년 개띠 여러분들 혹시 그것은 알고 계시는지요? 이 식탁에도 자리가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꼭 이렇게 하도록 하셔야 합니다. 혹시 이해가 안 가신다면 꼼꼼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집안에서 식탁에 앉으실 때 의식하지 않더라도 지정된 자리가 있지는 않는지요? 이것이 바로 집안의 서열입니다. 이 자리는 주석을 기준으로 왼쪽이 다음 순서, 오른쪽이 다음 순서 이렇게 앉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십팔 년 개띠 여러분들 혹시 아무렇게나 앉으시나요? 그럼 여러분들 가정에서는 절대 질서라는 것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부족해지거나 자식이 부모를 공격함이 또 부족해지거나 형제간에 무질서가 생기거나 하는 일들이 말입니다. 여러분 꼭 자기 자리에 앉아서 식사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또한 이 식탁은 앞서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건강운을 살피는 장소입니다. 우리 풍수학적으로도 이 자리에 흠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 자리에 주로 앉는 사람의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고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래서 이 식탁 반드시 깨끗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혹시 식탁에 흠이 생겼다면 그 자리에 다른 것을 붙이셔서 표가 나지 않도록 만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며 새로이 색칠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세 번째, 식기는 자기 것을 쓰시도록 하세요. 오십팔 년 개띠 여러분, 풍수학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 요소는 누가 주체이냐라는 것입니다. 항상 그 물건을 주로 사용하는 주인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수저나 식기 역시 그러합니다. 꼭 이것을 사용하는 사용 주체를 정하여 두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래서 밥그릇, 국그릇, 수저 세트 이런 것들은 남편 것 따로, 아내 것 따로, 자식 것 따로 각각 이렇게 구분하여 두십시오. 이는 존중의 의미를 가지기도 하지만 사랑의 의미를 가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풍수학이라는 것은 작은 무의식적인 행동으로 인해 사람의 의식 속에 새로운 틀을 만들어 넣는 것이며 이로 인해 그 사람의 무의식적인 행동을 조절하기 위한 그러한 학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앞서와 같은 행동으로 인해 여러분의 배우자는 존중을 받고 있다는 느낌을 얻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자제분들은 내 것과 남의 것을 구분할 수 있는 절제력과 통제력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는 건강운을 살려주는 최고의 수단 중의 하나이기도 한 것입니다. 네 번째, 자기가 먹은 그릇은 꼭 스스로 치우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물론 이 내용은 과거에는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유독 모든 가정에 이것을 강조를 합니다. 왜냐고요? 이러한 행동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나가면서 이 가정에는 사랑과 위함이라는 그런 마음이 생겨날 것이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꼭 아셔야 합니다. 가정의 일은 어느 누구의 하나의 일이 아닌 가족 모두가 같이 해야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오십팔 년 개띠 여러분들이 더 편해지기 위해서는 가족 누군가는 더 힘들어져야 하며 여러분들이 조금 힘을 나누어 주게 된다면 가족 중에 누군가는 더 편해진다는 그 사실을 꼭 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이고 위함입니다. 여러분, 이런 작은 행동 하나로 인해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은 틀림없이 배우자를 위하는 마음과 배우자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배우게 될 것이며 또한 나중에는 틀림없이 배우자로부터 사랑을 받는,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해 갈 것입니다. 다섯 번째, 반찬은 절대로 일렬로 두지 말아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제사를 지내시나요? 물론 아직은 제사를 지내신 분들이 훨씬 많으실 것입니다. 그럼 제사를 지내실 때 음식을 어떻게 놓는지 잘 아시고 계시지요? 줄을 세워서 맞춰서 놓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예쁘게 보이시려고 지금껏 반찬을 줄을 세워 두시지는 않으셨나요? 이는 앞서와 같이 제사상을 차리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산 사람의 음식은 줄을 세워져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산 사람의 세상은 모든 것이 원형입니다. 돌고 돈다는 의미이며 협력의 의미이고 화합의 의미이죠. 만약 식탁 위의 반찬들이 이렇게 줄이 세워져 있다면 항상 원칙적이고 이해 타산적이며 자기 중심적이며 다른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는 그런 가족들로 가득할 것입니다. 혹시 가족분들이 이렇게 되기를 원하신다면 반찬을 줄을 세워 주십시오. 절대 아니겠죠. 가족은 정이 최우선입니다. 오늘은 식사시간 또 식탁에서 식탁 문화에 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십팔 년 개띠 여러분, 가족은 화합이며 사랑입니다. 이를 잘 살려줄 수 있다면 가정은 무조건 번영할 것이며 또 부자가 될 것이며 또 이로 인해서 행복이라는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오십팔 년 개띠에 식탁을 이렇게 꾸민다면 큰 돈을 만져서 행운이 넘쳐나게 될 것이고 로또 대박의 행운도 기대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